용품들이 있는데 어떤 걸 쓰면 정말 도움이 되고요.
네. 아이고야. 예.
어떤 걸 썼다 하면 조항리 씨를 죽일 수도 있어요.
일단 수건이 필요해요. 너무 차가운 물은 좀 안 좋으니까 조금 미지근한 물로 적신 다음에 빨리 벗자.
먹었다 치고.
예, 아니 여기 몸을 좀 닦아줘야 돼요.
맞아, 닦아야 돼.
그 다음에 요런 걸로. 아, 요렇게. 아, 열을 식혀준다고.
벌써 일어났어.
괜찮은 것 같아, 벌써.
김숙 하지 마!
잘 닦아줘야 되니까.
두 분이시니까 생각나는 대로.
사실 여기 베개도 있고 수건도 있고요. 아이스크림 얼음도 있고.
성대현 씨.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의식이 없어.
일어나세요.
아니, 없어.
일어나세요.
저런.
너무 의식이 없으면 좀 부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해야죠. 해야죠. 놓으세요, 놓으세요.
여기 안에 좀.
편안하게 해요.
일단 옷을 입어야 돼. 의식이 없는 거예요. 저 의식이 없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부채질로. 그다음에 땀을 또 닦아주고. 의식이 있네. 의식이 없다니까. 드라이 아이스네. 이거 빼야 돼. 아, 너무 차갑다. 미안. 여기까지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교수님 어떻습니까?
의식이 있는 팀에 대해서는 방법상 좀 그 문제가 좀 있었던 것 같고요.
방법상.
그 다음에 계속해서 유지를 해줘야 되는 문제가 있는데 아주 일시적으로만 했기 때문에 그렇고, 의식이 없는 경우는 굉장히 적극적으로 잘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은 이제 우리가 혼자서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그 119를 불러서 어떤 다른 조치를 받을 수 있게끔 하는 것이 일단 첫 번째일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신경 쓰실 필요가 있고, 방금 베개 같은 건 굉장히 잘하신 거예요. 왜냐하면 의식을 잃거나 그럴 경우에는 혈압이 떨어지거나 이런 문제가 생길 수 있는데, 이럴 때 다리 같은 걸 좀 올려서 실제로 뇌나 아니면 이 심장 쪽에서 피가 이렇게 계속해서 유지될 수 있게끔 하는 거 굉장히 좋은 방법을 사용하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아까 처음에 혜리 씨가 일어나세요 하면서 뺨을 두드렸잖아요.
의식 확인은 굉장히 중요한 방법 중에 하나예요. 근데 어깨를 심하게 좀 세게 두드려가지고 또 소리를 크게 해서 사람이 정말 반응이 있는지를 보는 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잘하네. 맞아. 아까 옷 벗기는 건 어땠어요?
실제로는 일단 그 우리가 선선하게 해줄 수 있는 모든 도구들이 준비되어 있으면, 예를 들어서 부채랄지 아니면 선풍기랄지 이런 것들이 있다고 한다면 옷을 벗기는 게 더 바람직할 것 같습니다.
그건 맞네요, 옷 벗기는 게.
아무튼 이렇게 응급처치 방법을 배워봤는데 여름에 온열병 예방을 위해서 이것만은 꼭 챙겨라 하는 물품들이 있다면 어떤 걸까요?
지금도 아마 대학생들이 굉장히 지금 국토를 많이 걷고 있을 겁니다. 근데 국토대장정을 통해서 자기가 살을 빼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다 보니까 최대한 참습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쓰러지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물을 충분히 섭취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